안녕하세요, 림모양처입니다. 머지포인트 사태가 터진 이후 벌써 이 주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그동안 되게 어, 희망적이지 못한 기사들과 후기들이 올라왔었는데 오늘 아주 희망적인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바로 판매업체 중 한 곳인 십일 번가에서 자체적으로 전량 환불을 해준다고 하네요. 현재 상황은 멋도라고 불릴 만큼 머지포인트사에서 뜨문뜨문 환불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들 왜 멋도인지 아시나요? 로또 맞을 확률만큼 환불 가능성이 희박해서라고 해요. 되게 씁쓸하죠? 그럼에도 혹시 모르니 환불 신청은 모두 다 해두셔야 해요. 어, 사실 저는 그 일이 터진 십일 일 오전에 제가 지마켓에서 구입했던 게 생각이 나서 어, 이거는 카드 실적 때문에 구입을 했던 거라서 사용도 안 했고 그래서 환불 신청해야지 하고 그날 신청을 해놨었어요. 그리고 십일, 십일 오후에 그 일이 터져서 아, 못 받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었는데 다행히 등록을 안 한 상품권에 한해서는 판매업체가 금액을 지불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환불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었거든요. 한 칠 일 정도 지나서 다행히 환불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시름 놓았었는데요. 그리고 나선 정말 못 받을 거라 생각하면서 잊고 있었거든요. 그러던 중 오늘 아주 희망적인 뉴스 기사, 그 십일 번가의 환불 관련 기사가 떠서 제가 사실은 십일 번가에 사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바로 달려왔습니다. 십일 번가에서 머지포인트 상품권을 구매한 고객들에게 환불을 해준다는 기사인데요. 머지포인트 사용 중단이 된 이후부터 최근까지 모든 판매 업체가 자신들과는 관련이 없다면서 나몰라라 성급히 바빴는데 이렇게 처음으로 십일 번가에서 상황의 심각성을 공감하고 자사몰에서 구매한 사람에 한해 환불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를 더 자세히 보면 모든 사람에게 환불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최근 한 달 이내에 판매한 머지포인트 전량 거-, 결제 금액에 대해 환불 혹은 신용카드 결제 취소 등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대략적으로 팔월 십일, 십일일에 판매된 물량에 한해 환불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이십오일부터 일부 구매건에 대해 환불이 이루어졌다고 해요. 원래 원칙상으로는 등록을 하면 환불이 불가한데 이번에 한해 등록을 한 상품권도 환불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사실 대부분 머지포인트 상품권을 구매한 사람들은 십일 번가가 아닌 티몬이나 위맵 또는 뭐 최근에는 롯데온에서 구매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십일 번가에서 구매한 사람들은 많이 없을 거라고 하네요. 게다가 구매 시기를 제한했기 때문에 더욱더 환불을 해줄 사람들이 제한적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먼저 환불을 해준다는 게 어디인가 싶어요. 되게 의미가 있죠. 대형 사이트인 십일 번가에서 시작을 하면 앞으로 다른 사이트들도 환불을 해주는 분위기로 갈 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해봐요. 왜냐면 이번 사태에 있어서 제대로 확인되지 않은 상품을 이렇게 대량으로 팔아온 이커머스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 하는 여론이 계속 있었거든요. 특히나 가장 많이 판매를 했던 티몬 같은 경우는 막 불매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 와중에 머지포인트에서는 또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십일 번가의 환불과 관련해서 미리 협의가 된 상황이 아니라고 해요. 그래서 중복 환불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환불 처리가 어렵게 됐다라는 이야기예요. 즉 잠정 중단됐다라는 거겠죠. 그나마 이어지고 있던 환불은 중단될 것 같은데 제발 일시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머지포인트 회사는 압수수색을 받고 있고 또 대표도 조사를 받게 된 상황에서 그닥 미래가 희망적이진 않지만 부디 최선을 다해서 환불에 힘써줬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지금까지는 머지머니와 관련된 얘기만 계속 나왔는데 아직 연간권에 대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구월 초에 만료되는 삼 개월권이 있는데 이 캐시백이 제대로 이루어질지는 미지수네요. 저는 페이코에서 했던 이벤트로 가입을 했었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캐시백이 이루어지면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하러 올게요. 십일 번가에서 구입하신 분들은 얼른 고객센터에 연락해 보시고요. 우리 그래도 희망의 끈은 놓지 말아 봅시다. 물론 그렇다고 스트레스 받게 너무 매달리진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부잣길 걸으세요.